아침에 찬미 소리가 마음에 짜릿하도록 감동이 임하는 까닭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찬미를 부르는 사람들의 영성의 영적인 질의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 여러분의 찬양 소리가 마음속에 전율을 일으킬 정도로 감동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제가 사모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샘에서 늘 신선한 은혜를 기름 마시는 그 일에 아무도 실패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어제 우리 아이와 한 엄마가 와서 여러 질문을 아이가 하게 되었고, 그 엄마가 원장님 무서워요. 정말 세상의 징조를 바라보니까 정말 위기가 박도하는 것이 절절히 느껴지는데 마음이 찡했습니다. 예, 우리 앞에 반드시 순교 시대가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칠 장을 연구하라. 아마겟돈 전쟁을 연구하라. 사단은 한 번도 전쟁을 치르지 않고 포기한 적이 없다. 극심한 핍박이 때가 올 것입니다. 정은의 말씀처럼 남은 교회 안에 한 사람도 없는 것처럼 쓰러질 날이 올 것입니다. 골로새, 골로새 이 장 구 절의 정은의 마지막 말씀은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는 것이 무엇인가를 철저히 경험하지 아니하면 아무도 아마겟돈 전쟁 때 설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거듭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의를 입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아니하면, 못하면 아무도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아침 시편 백십일 편 한 말씀을 보고 시작합시다. 거듭 말합니다. 주님의 생애를 낱낱이 깊이 묵상하여 사도 요한처럼 그분의 품성을 바라보다가 세상의 사물이 초월되어지는 그런 경험, 그분의 품성의 아름다움에 찬탄하는 그런 경험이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한 시간씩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백십일 편을 좀 보려고 합니다. 예, 다 읽지 않겠습니다. 이 절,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특별히 지상생애 주님의 생애 행사를 깊이 바라보면서 본문을 연구하는도다. 그분의 행사가 얼마나 존귀하고 의미하며 그분의 의가 영원하도다. 그 기이한 일을 사람으로 기억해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도다. 거기까지 십 절을 보고 정언을 봅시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천사들은 계속해 거룩하다고 여호와를 찬양하는데 그들은 그것이 지겹지도 않다. 백십일 편 십 절을 좀 읽고 이 아침 예수 믿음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을 이렇게 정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신앙적 훈련이 최우선되어야 한다. 신앙적 훈련이 최우선되어야 한다. 그리하여 히브리 이 장 수없이 언급해드렸죠. 이 훈련이 마무리되어질 때, 마무리되어질 때 읽어봅니다. 사상의 순결, 사상의 순결. 그러면 늘 생각의 재료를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타인의 실수, 허물을 생각하지 말래요. 그냥 그냥 눈 감으래 자꾸 기도하고요. 타인의 잘못을 자꾸 곰곰이 생각하면 우리는 생각이 나빠져요. 불길해져요. 사상에 순결하는 최고의 방법이 뭐죠? 성경 연구죠. 성경 연구. 그만합니다. 사상의 순결과 그리고 향상을 이루게 하게, 이루게 하며 말과 행실에 향기를 뿌려주는 영혼의 수양, 신앙의 훈련 너무너무 중요하죠. 보다 정성스러운 노력이 필요하다. 예. 아이들의 책을 잘 선택해 줘야 돼요. 잘 선택해 줘야 돼요. 왜 도시생활이 위험한가? 아이들의 생각의 재료가 참 많죠. 흩어져 있죠. 불결한 것들이, 그죠? 그래서 시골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정원에서 모두 악한 동기들을 뽑아버리는 데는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 예. 한번 뿌린 씨는 정말 눈물을 흘리고 뽑아야 돼요. 한번 감화력은 아 너무너무 무섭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므로 신앙적인 훈련을 결코 등한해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들은 교육은 신앙 다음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나 실제로 참된 교육은 신앙 바로 그 자체 신앙이다. 교육과 구속은 동의어다. 그죠? 성경은 아동의 최초의 교과서가 되어야 한다. 부모들은 이 책에서 현명한 교훈을 줄 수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애의 척도가 되어야 한다. 아이들은 그 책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심을 배워야 하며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교훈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지식을 얻어야 할 것이다. 그 원리를 잘 가르쳐 줌으로써 그들은 정의를 행하는 것과 명석한 판단력을 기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우리 아이 엄마들, 아이들을 이렇게 훈련을 잘 시키는 지혜를 우리 엄마 아빠들이 먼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지혜를 터득하셔서 아이들의 마음의 정원에 인내심 있게 향기로운 씨를 뿌리는 그 일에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대의 소망을 좀 펴시면 좋겠습니다. 칠십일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 예수님의 품성을 몇 군데 좀 읽어본 다음 말씀을 드립니다. 소망 칠십일 페이지 폈으면 예수의 생애는 예수의 생애는 하나님과 조화된 생애였다. 어떻게 해요? 나중에 보겠지만 빈천한 노동자의 삶을 살면서, 빈천한 노동자의 삶을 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조화된 생애였다. 어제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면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쉬운 답을 드렸습니다. 에녹의 생애를 본받아라. 어떻게 마지막 이 길을 준비하는지. 예수의 생애는 하나님과 조화된 생애였다. 시간 관계상 바로 밑에 말씀. 그분께서는 시험에서 면제된 것은 아니었다.
나사렛 동네에 아주 험악한 환경에 사시면서 그는 당신의 품성이 시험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처해 보셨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경계하셔서 당신의 순결성을 보존하기 위하여 항상, 예? 경계할 필요가 있는 삶을 사셨다. 항상 경계하셨다. 그걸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싸움을 싸우셨으니 이는 그분이 아이 때나 청년 때나 장년 시대에 우리의 모본이 되시기 위함이었다. 분명하죠? 아이 때일지라도. 신신학자들이 늘 공격하는 이 부분이요. 아이였을 때는요, 증언은 말합니다. 아이 때나 청년 시대나 장년 시대나 우리의 모본이다. 어떻게 해요? 자세히 기록 안 되어 있지만 유년 시대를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넘어가십시오. 사단은 나사렛 예수를 정복하기 위해서 지칠 줄 모르게 노력하였다. 예. 마태 사 장 일 절 십일 절 주석에 나오죠. 얼마나 끈질기게 노력하는지 사단이. 예수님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늘의 천사들의 보호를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생애는 흑암의 권세에 대항하여 싸운 긴 투쟁의 생애였다. 지상의 악의 더럽힘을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사실은 흑암의 왕에게 불쾌하고 당혹스러운 일이었다. 이제 이들이 여러분 그냥 성경 표현대로 말합니다. 십사만 사천이 탄생해 버릴 거예요. 네? 놀라운 사람이 탄생할 거예요. 예표의 사람들이. 사단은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하여 온갖 수단을 다 썼다. 여러분 느껴지시죠? 왜 우리 싸움이 절절히 느껴지지 않습니까? 혹시 대장들은 말하죠. 주님과 우리의 간격이 너무나 멀기 때문에 못 느낀다. 예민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십시오. 살같이 연한 부드러운 마음을 달라고. 얼마나 연한지요. 조그마한 먼지가 들어가도 눈이 불편한 것처럼 주의 민감성을 길러라. 민감성을 길러라. 그러려면 여러분 절제하셔야 돼요. 자, 마저 읽습니다. 인간의 어떤 자녀도 우리 구주께서 당하셨던 것처럼 그럴 듯, 그럴 듯 치열한 시험과의 투쟁 속에서 거룩한 생애를 살도록 부르심을 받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죠? 예수께서 당하지 않은 시험 우리가 당하지 않을 것이고요. 우리가 당한 시험을 당하셨지만 훨씬 더 깊이 넓이 당하셨으므로 모든 사람을 시험에서 건질, 건질 수가 있는 분임을 믿으시고 절대적 신뢰와 순종의 공간을 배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또 읽을까요? 예수의 부모는 너무 가난하여 매일의 수고에 의지하여 그날 그날을 살아갔다. 히브리 이 장의 주석이죠. 나는 가난해서요 아무도 말할 수가 없다. 아무도 말할 수가 없다. 여러분, 동산 식구들 서로서로 부족의 달란트가 채워지지만 또 자기의 달란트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봉사하셔야 돼요. 서로 서로 봉사, 그래야 품성이 개발되어져요. 예수께서는 빈곤한 빈곤과 굽기, 극기와 궁핍을 잘 아셨다. 이런 극기와 궁핍한 빈곤한 삶이, 이 경험이 예수님에게 한 방벽이 되었다. 예수님은 부지런한 생애에서 시험을 이끌어 드릴 만한 한가한 시간이 없었다. 부패한 교제를 위하여 길을 터놓는 목적 없는 시간이 없었다. 그분께 살 수 있는 대로 시험하는 자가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닫았다. 돈이나 오락이나 칭찬이나 비난도 그랬던 행동에 동의하도록 그분을 유인할 수도 없었다. 그분은 악을 식별하는 데 너무너무 지혜로워서 악을 대항하는 데 아주 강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짜증이 났대요. 너무너무 치밀하셨죠. 그래서 그분이 너무너무 치밀하니까 뭐라 그래요? 아우, 마음이 좁아. 왜 그리 아량이 없어? 참 치밀하셨죠. 일을 치밀하게 하셨죠. 예, 조금 건너뛰십시다. 여기도 좀 읽으면 좋겠어요. 좀 건너뛰어서요. 예수께서는 노동자가 입는 금소한 옷을 입으시고 비천한 작업을 위해서 내왕하시면서 그 작은 마을의 거리를 오르내리셨다. 그런데 나사렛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알아보지 못했죠. 네? 그분은 자신의 부담을 경감시키거나 수고를 덜기 위해서 당신의 신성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인생의 힘으로만 우리 모본으로 이 길에 족적을 남겨놓으셨죠. 그 다음도 읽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유년과 청소년 시대에 일을 하심으로 심신이 개발되었다. 그분은 체력을 무모하게 사용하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기 알맞는 그런 방법으로 체력을 사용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각 방면에 최선의 일을 하기 위해서였다. 그분은 연장을 다루는 일에도 서투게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품성이 완전하셨던 것처럼 일꾼으로서도 완전하셨다. 아, 이걸 배우셔야 돼요. 일꾼으로서도 완전하셨다.
그분은 당신의 업을 통해서 근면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며 이런 정확하고 철저하게 행하여야 할 것과, 베드로후서 일 장에 말씀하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않고 우리 마음의 정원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가? 그분은 당신의 법을 통하여 근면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며 이런 정확하고 철저하게 행하여야 할 것과 이러한 노동은 고귀한 것임을 가르치셨다. 예, 고귀한 것임을 가르치셨다. 쓸모 있는 손이 되도록 가르치고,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은 노동을 축복으로 지정하셨는데 오직 부지런한 일꾼만이 신앙의 참된 영광과 기쁨을 발견한다. 신앙도 부지런해야 돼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돼요. 부모의 부담을 분담하면서 가사에서 맡은 일을 즐겨 감당하는 유년들과 청소년들에게 하나님의 신성하심이 신실한 보증으로, 인정하심이 신실한 보증으로 임한다. 이러한 자녀들은 가정으로부터 나가서 사회에 유익한 일원이 될 것이다. 아, 계속 읽으십시다. 예수님은 지상생애 동안에 언제나 열심으로 일하셨다. 네? 언제나 열심으로. 그분은 많은 것을 기대하였으므로 많은 것을 시도하셨다. 예. 그러므로 그분은 밤이 오기 전 낮임으로 열심히 일하셨대요. 예수께서는 자기를 따른다고 공언하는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수고와 책임을 회피하지 않으셨다. 많은 사람이 연약하고 일에 능숙하지 못한 까닭은 이러한 훈련을 회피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비록 그들이 귀하고 사랑스러운 특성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난관에 봉착하거나 곤경을 극복하여야 할 때에는 무기력하게 되고 거의 무익해진다. 무익하여진다. 기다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나타나신 과단성과 활력과 품성의 견고함과 능력은 그분께서 견디신 것과 같은 훈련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개발되어야 한다. 예수께서 받으셨던 은혜는 우리를 위한 것이다. 예? 그 다음도 읽읍시다. 예수 믿음을 설명하려다가 주님의 생애를 좀 묵상 좀 합시다. 예수께서는 이만큼 읽고 마칩니다. 당신의 일을 즐겁고 재치 있게 행하셨다.
성경의 종교를 가정생활과 일터에서 실천하고 세상의 사업에 힘을 기울이면서도 오직 일편단심, 예, 일편단심. 하나님의 영광만을 염두에 두는 것은 많은 인내가 영성이 요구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돕는 자가 되신 것은 바로 이러한 환경이 있을 때였다. 그분은 결코 하늘 사물을 생각할 시간이 없을 만큼 내세의 관심사에 몰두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자주 시와 하늘의 노래를 부름으로써 마음속에 있는 기쁨을 훈련하셨다. 그분은 자주 시와 하늘의 노래를 부름으로써 마음속에 있는 기쁨을 표현하셨다. 나사렛의 동네 동민들은, 나사렛 동네 사람들은 그분의 음성 노래소리를 자주 들었다. 하나님의 찬송과 감사를 올리는 소리를 자주 들었다. 그분은 노래로서 하늘과의 교통을 유지하셨다. 그분의 동료들은 일로 피곤하다고 불평이 나올라 그러면 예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감미란 멜로디에 폭 빠져가지고 시름을 잃어버리고 원기를 얻었다. 얼마나 멋집니까? 이런 우리가 되십시다. 이런 냄새를 서로 좀 풍깁시다. 그분의 찬미 소리는 악한 천사들을 쫓아버렸고, 아멘이죠. 향연처럼 그의 장소를 향기로 채우는 듯 하였다. 이걸 닮읍시다, 여러분. 그분의 노래소리에 귀를 기울인 자들의 마음은 그들이 지상 나그네 생활에서 떠나서 하늘 본향으로 이끌려갔다. 여러분, 주님의 생애를 자주 묵상하세요. 그냥 바쁘게 바쁘게 하루하루 살지 마시고, 그러면 시골생활 의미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훈련을 하시고요. 주의 품성을 우리 앞에 두시고, 주님께서 뭐 어떻게 했을까? 저도 그렇게 노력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의 믿음, 예수의 마음, 예수의 생애를 본받고 모방하여 오늘도 그리스도가 재현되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우리 주님의 지상생애 습관처럼 매사에 온유와 겸손으로 옷 입고 기록하였으다가 그의 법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그런 사람 되기를 결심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장년까지 주님의 생애 매 국면을 세밀히 연구하여 우리의 모본으로 늘 두고 에녹처럼 하나님께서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늘 묻고 성령을 따라서 주님께서 가신 길을 정확하게 따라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작게는 죽음이 다가오고 있고, 우리 앞에 순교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고, 우리 앞에 칠재앙과 야고의 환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떠한 사람 되어야 할지 골로새 이 장 구 절 십 절은 말하기를 그래서 의를 옷 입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면 아무도 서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주의 의의 품성의 옷을 성령께서 어떻게 입혀주시는지, 어떻게 우리한테 끼워주시는지 배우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베드로서 일 장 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처럼 승화의 계단들이 우리 삶에도 이루어지는 영생보험증권을 소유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엄마 아빠에게 지혜를 주셔서 모본이 되게 하시고, 아이들 앞에 어린 예수의 생애를 본받게 하시고, 우리 어르신들 남은 생에 무익한 삶이 아닌 유용한 일꾼으로 끝까지 주님께 충성을 다하다가 주님 품에 안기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